안녕하세요. 오늘은 A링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A링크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링크 말 그대로 그 다른 곳으로 연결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요소예요. 그 A링크의 A라는 요소의 뜻은 앵커라는 의미를 앵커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A링크에 들어가는 속성 중에 href라는 href라는 속성이 있는데 이거는 하나의 축약어로서 hypertext reference라는 축약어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링크를 연결을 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외의 유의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링크는 자, 현재 코드가 일반적인 코드고요. A 링크로 시작했기 때문에 A 링크로 닫아지는 거겠죠. 그리고 href라는 속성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속성 값 안에 우리가 실제로 링크를 넣고 어딘가 원하는 페이지를 이동하거나 원하는 사이트로 이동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네이버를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자, 이 어떤 특정 도메인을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맨 앞에 있는 이런 에이치티티피라는 이 단어를 써주셔야지 이 유알엘이 연결이 돼요. 단순히 네이버 닷컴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네이버 바로가기 라고 한번 작성을 하고, 자, 이렇게 열리게 되죠. 열리게 되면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네이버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자, 이 기본적인 그 링크를 넣는 방법이고요. 자, 그리고 이 링크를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바로 현재 탭에서 이렇게 파일이 열리지만 새 창으로도 열기 할 수가 있어요. 이 새 창으로 열기 하는 방법은 타겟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이 blank라는 값을 주게 되면 이 새 창으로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 어, 사이트가 열리게 됩니다. underbar blank라는 값을 넣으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겉보기에는 같지만 이걸 누르게 되면 현재 새 탭으로 제공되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링크를 연결시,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특별한 점은 그 일반적인 링크의 형태는 파란색 텍스트가 존재하고요. 한번 클릭하게 되면 보라색 텍스트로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링크는 밑줄이 들어간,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밑줄이 들어간 텍스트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A 링크는 인라인 요소예요. 그래서 링크를 여러 번 이렇게 넣게 되면 옆으로 쌓이게 됩니다. 인라인 요소와 블록 요소의 차이점에서 말씀드렸던 그 요소, 인라인 요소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간단히 링크를, 링크에 대해서 알아보고 연결을 시켰는데, 앞으로 퍼블리싱 하게 되면서 어, 다음과 같은 이슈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떠한 이슈냐면 제가 한번 코드를 몇 가지 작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빈 링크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은 웹 퍼블리셔이기 때문에 퍼블리셔는 대부분 안에 링크가 제대로 연결시키지 않을 때가 있어요. 대부분 연결시키지 않죠. 대부분 그래서 이, 이 링크 안에 어떠한 값을 넣느냐에 따라서 이 브라우저에 반응하는 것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링크에 연결을 할 때 이 안에 빈 링크를 어떠한 값을 넣, 넣을지 고민을 하시거나 아니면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넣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몇 가지 제가 정, 다양한 방법의 값을 넣어 볼 테니까 각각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보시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네 가지 방법이 있고요. 자, 우선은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링크, 링크 값의 내용이 없을 경우, 이게 첫 번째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샵만 제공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 링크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없는 아이디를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각각 어떻게 사용이 되고 무엇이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은 몇 가지 준비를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잠깐 치고 있고요. 자, 지금 하는 거는 우선 얘와 내부 링크를 공유하기 위해, 내부 링크를 넣기 위해서 잠깐 작업하는 거고요. 내부 링크가 작동하여 속도를 이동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우선 첫 번째로 링크 값의 내용이 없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링크 값의 내용이 없을 경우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이걸 클릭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 컴퓨터가 뜨게 됩니다. 내 컴퓨터. 지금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만 작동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크롬에서는 작동되지 않죠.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이 코드를 작, 이렇게 값이 없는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이렇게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내 컴퓨터가 뜨게 됩니다. 내 컴퓨터가 뜨게 되는데 이 저장된 파일을 파일이 내 컴퓨터로 뜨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link 점 html이라는 제가 파일을 생성을 했는데 이 파일이 이거를 누르게 되면 인터넷 이동되는 게 아니라 내 컴퓨터로 바로 열리게 되는 것이죠. 자, 다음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샵만 제공하는 경우는 어떠한 경우, 어떠한 현상이 발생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그냥 클릭했을 때는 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잘 파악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른 제가 한번 스크롤을 생기게 해보겠습니다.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엔터를 많이 쳐보고요. 자, 스크롤 내리면 이 중간에 이 링크가 있죠. 샵만 제공할 링크. 자, 클릭을 하게 되면 스크롤이 위로 튀어 올라갑니다. 위로 튀어 올라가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작업을 하던 중에 잘못 클릭하거나 아니면 사용자들이 클릭을 했을 때 페이지를 뭐 이동하진 뭐 이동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본인이 원하는 스크롤 내에 머물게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위로 올라가 버리죠. 그리고 스크립트로 이렇게 샵만 주고 onClick 이벤트로 해서 어떠한 레이어 팝업이나 다른 것에 대한 이벤트를 통해서 어떠한 이벤트를 통해서 창을 열게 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이 부모에 해당되는 현재 이 파일의 상단으로 스크롤이 클릭하자마자 위로 올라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상태에서 레이어 팝업이 뜨던 다른 어떠한 이벤트가 활성화됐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내부 링크를 제공하는 경우인데 이거는 목적이 좀 다릅니다. 우리가 아까 샵을 계속 이렇게 썼었죠. 이 샵이 뭐냐면 씨에스에스에, 씨에스에스에서 얘기하면 이 샵은 아이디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현재 샵하고 샵은 아이디라고 하면 아이디하고 뭐뭐뭐 이렇게 써야 되는데 샵은 아이디를 찾는 거기 때문에 그냥 샵만 주면 아이디 뒤에 아이디가 어떤 것인지 찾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현재 바로 클릭하자마자 바로 위로 튀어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아이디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자, 그러면 두 번, 세 번째로 아이디 컨텐츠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부 링크를 제공하는 경우 샵, 아, 샵 컨텐츠죠. 클릭하게 되면 이쪽 페이지 맨 밑으로 내려오게 되죠. 내부 링크가 작용한 스크롤 이동시켰습니다. 자, 샵 컨텐츠는 아이디 컨텐츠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이 아이디 컨텐츠를 찾아가서 이 스크롤로 이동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부 링크라고 하면 어떠한 페이지와 페이지 간의 이동, 페이지와 또 다른 사이트 간의 이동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페이지 내부에서 위아래로 또는 좌우측으로 원하는 곳으로 그 아이디를 찾아서 이동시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샵 A. 저 같은 경우 샵 A를 쓰고 어떤 분들은 샵 none을 쓰시는 경우도 있고요. 저는 참고로 A로 쓰게 됩니다. 샵 A를 쓰는 경우, 샵 A라고 하면 A 아이디를 찾게 되는 건데 현재 페이지에는 아이디 A가 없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없는 아이디를 넣는 경우, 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전혀 반응이 없죠. 그리고 현재 위치에 머물게 됩니다. 아까처럼 샵만 제공하게 되면 위로 튀어 오르거나 이렇게 되는데 샵에 없는 아, 이 페이지에 없는 아이디를 넣게 되면 전혀 반응하지 않죠. 예를 들어 레이어 팝업을 넣었을 때도 샵에 없는 아이디를 넣게 되면 현재 페이지를, 현재 스크롤 위치를 유지하면서 여기에 팝업이 뜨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사용자 입장에서도 더 좋고 그 스크롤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더 편리한 링크가 되겠죠. 이 A를 넣는 경우는 없는 아이디를 넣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none이라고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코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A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굳이 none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나서 나중에 아이디명 잘못 넣으셔서 이렇게 none이라고 쓰게 된다라고 하면 얘를 클릭하면 이곳으로 scrolling 되기 때문에 약간 오류를 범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각각 작업을 하실 때는 없는 아이디는 자유자재로 넣어주시는데 단 그 페이지에는 이 아이디를 생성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링크들만 쓰게 돼요. 내부 링크는 이 목적대로 그대로 아이디와 아이디를 매칭시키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쓰게 되고, 보통 없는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샵 A를 써서 작업하곤 합니다. 자, 간단하게 A 링크에 대해서 페이지도 연결해보고, 그리고 보통 저희가 퍼블리싱 작업할 때는 주로 목적지가 없기 때문에 빈 링크를 넣는데 그 빈 링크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